여기서 손주 쳐요 아 가방에 물 하나 챙겼어야 되는데 It's been 20 years since I died at 22 h e n back t e n I knew that that's all I w a n t 둥분하게 구워지고 있어. 꺼졌다 켜졌다 해. 응. 또 꺼졌다. <목소리> 여뭐가 그렇게 노래를 부르던 반숙 대명. 잘 먹겠습니다 아 넷플릭스 그걸 봐야지 그러면 최우식 나오는 거 김태호와 넷플릭스가 만난다 비와 음. 농사 동... 제주와서 처음으로 제대로 식밥 먹는 느낌이다. 아, 이제 작업장 이 자고, 자 작업장 자층 자고, 구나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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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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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다 자고, 자고, 어디서 한번 음, 올라가서 여름 같대. 된장 너무 맛있어. 양이 많아도 소화는 잘될것 같다. 같이 드셔야 되니까요. 제가 여기로 드릴게요. 동그란 네. 게 안심, 네모난 게등심입니다 섞어서 드리겠습니다. 봉스 소스, 트러플 오일, 카르 소스, 히말라야 핑크 소고입니다 양배추 드레싱이에요. 레몬과 함께 양배추에 드시면 되시고요. 와사비 살짝 곁들여 다양한 소스에 드시면 되는데요. 이제 오일, 소금 주와 선호하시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하신 카레고요. 추가하신 치동가드 나오시면요. 은 타르타르 소스에 드시면 더욱더 괜찮습니다. 제가두 종류밖에 안 돼가지고요. 나눠 드실 수 있게 찜기랑 과일 준비 도와드릴게요. 음. 요즘은 샘플 과일, 기시랑 피클 준비된 수가 받아 드시면 됩니다. 음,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엄청나다. 음. 엄청 친절하시다. 음. 음? 같은 거4개 시켰어. 네. 맞네 맞네. 아, 이 컵이었어요. 응, 음, 맞아. 이거 하나 더 아, 사고 싶어. 너무 아, 예뻐. 줄리앤줄리아구나. 감사합니다. 엄마 뭐.. 엄마 안 자? 응? 엄마 안 자? 응? 진짜 진수성찬이네나 집밥 거의 3주만에 먹는데? 누나가 <laughs> 생선을 엄청 좋아해 그래. 한마리 먹고 내일 뭐야 주먹. 이게 무슨 생이야 복돔 두 마리는 내일. 음. 해먹게. 소금에 살짝 재놨어. 음. 엄마. 완성. 마마님, 김치 조리가 니다나 어때? 아지랑 사막 갔을 때천하문막 위로 펄럭거렸잖아. 음. 그 이상이었어. 아, 는이 집에 고히시면이 많이 팔린 시집이에요. 응. 엄마가 새집을 두번갔왔는데 신이라는 말을 많이 써. 죽었나 보네. 당신이. 그건 모르지. 시에서 화자는 써 있어 여기에 응. 시인의 말에 내가 살아 있어서 만날 수 없는 당신이 저 세상에 살고 있다. 내가 살아 있기 때문에 만날 수 없는 사람이란 죽은 사람이죠. 응. 이 시가 아니잖아요. 시인의 말이잖아. 여게도 용환이도 감성성이 좀 있나 봐 엄청 감성적이야. 음, 이런데도 와서 혼자 이고 그런 거. 음. 그래. 원래 혼자서 카페 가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책 읽고 그러는 거 되게 좋아 했었대 그런 게 취미였대. 엄마 음. 코드가 잘 맞아. 어, 그러니까. 아빠도 엄청 엄청 어? 아, 여행이 좋았다고. 음. 어. 또 같이 다니면서 너가 맛집이랑잘 챙겨줘가지고 음. 우리 다니면 그런 거잘 못하잖아. 엄마랑 아빠랑 둘이. 맞아. 근데 맛있는 것도 잘 먹고. 음. 카메라 응. 응. 일주일 동안에 일주일 동안에 조회수가 만.. 만뷰 스트레칭을 해놨네 너무 귀엽다 세상에 진짜 예쁘다와 우주다 아 멋있다 아우 예뻐라 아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어떡해 스쿨버스 기다리는 것 같아 귀여워 엄마 Các bạn hãy đăng kí cho không 나 이거, 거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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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그 어거아거 응, 그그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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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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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이거, 이거, 그거 이거, 이거, 나거 이거, 이거, 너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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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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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우와, 벌써 이렇게 꽃이 폈네. 신기하다. 유나 유채꽃 예쁘지? 이게 유채꽃이야. 유나 들어서 보여줄게. 꽃자, 응. 막 응. 엄청 많지? 응. 응. 귀엽다. 응, 괜찮은데? 특, 특이한데? 너무 응. 귀여워. 주기 하실 때는 송아지 입에다가 우유 물려 주시고 위로 아, 높게 들어 주시고요. <laughs> 우유를 먹이시고 나서 이제 빈 병이더라도 입에 계속 물려 주시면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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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네. 어떻게 해도 난리났어. 애기 라간다 응, 어, 네. 어, 네, 송아지 얼굴 좀 봐. 음. 네. 얼굴 봐눈봐다다 뭐 먹었나? 다 먹어도 좀 낫더라 그랬어 네, 네. 어! 기네 이제 입에서 빼주시면 되세요 네 아니 그래도 그냥 물려먹고 어다 먹었어 다 먹었다, 얘잘 봐. <laughs> 나 꼬리 야지 꼬리. 고 꼬리.